이제는 연애도 하고 결혼해야 되는데 이제 발등에 좀 불 떨어져가지고 사연 드렸어요.
음. 음.
네.
발등에 화상 좀 입으셨나요? 아, 이 사주가 보면은 이 사주가 귀엽긴 한데 이런 계묘일주가 이게 장생지에 식상을 갖고 있으면 이게 원래 식신상관이 많아도 사람이 좀 철이 좀 없어 보여요.
네. 네.
철.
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여기 장생까지 있으면 진짜 철이 좀 잘 안 들어.
네. 네.
철이 좀 잘 안 든다는 게 약간 진득함이 없다.
<laughs> 네.
약간 좀 빨빨빨거린다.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.
아, 완전 정확하세요. 네.
그래서 이제 이런 형태는 재밌는 거, 흥미로운 거 이런 걸 좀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모든 거에 권태가 잘 오죠.
네.
남자뿐만 잘 오는 건 아니고 뭐 여러 가지의 권태로움이 잘 생기는 팔자다라고 볼 수가 있죠.
네. 네.
여기가 그래서 그냥 좀 철이 잘 안 드는 사주라서, 근데 다행인 건 이제 이런 형태는 밝게 재밌게 많이 살아가다 보니까 이제 동안이라는 장점이 있을 수 있죠.
네.
근데 이제 이 사주가 보면은 되게 양기가 또 많아.
네. 네.
이게 우화도 양기고 그 다음에 이제 미토도 이게 양기운이야.
네.
그래서 이게 묘목도 양기운, 양기운이 많으면 기본 남자복이 많다.
아,
그래서 남자가 이제 좀 잘해주는 남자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.
네.
물질적으로 잘해주던, 뭐 시간적으로 잘해주던, 정신적으로 뭔가 많이 이렇게 해주던, 버릇이 안 들었기 때문에 조금만 정신 차리면 경쟁력이 있다라고.
네.